일본 교토. 천년을 이어온 풍부한 문화유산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역사도시. 무엇보다 교토는 천년이 넘는 세월 일본의 수도이자 정치의 중심지였다. 그 상징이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토 중심부에 자리 잡은 거대한 궁궐 헤이안궁이다. 칠백구십사 년 교토 천도로 헤이안 시대를 연 것은 제오십 대 천황 간무였다. 도래계 혈통으로 알려져 있는 간무천황. 그가 새로운 왕도를 택한 데는 이유가 있었다. 교토 시내에 위치해 있는 우즈마사 거리. 이곳엔 신라계 도래인족 하타씨가 세웠다는 절이 있다. 천육백 개에 이르는 교토의 사찰 가운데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고류지다. 이 절은 일본에서 으뜸가는 국보가 보관돼 있는 걸로 유명하다. 우리나라의 국보 팔십삼 호 금동미륵보살 반가상과 마치 쌍둥이처럼 닮아있는 미륵보살 반가상. 칠 세기 초 일본의 불교를 중흥시킨 쇼토쿠 태자가 가지고 있었다고 전한다. 쇼토쿠 태자로부터 이 불상을 하사받아 고류지를 창건한 사람이 바로 하타 가와가츠다. 교토의 대부호였다는 하타 가와가츠는 신라에서 건너와 우즈마사 지역에 자리 잡은 하타시 일족의 수장이었다. 정치 무대에선 크게 부각되지 않았던 하타시. 하지만 일본의 고대 문명에서 하타시의 역할은 실로 대단한 것이었다. 수공업이 발달해 있는 교토에서도 첫손에 꼽히는 니시지노리, 일본 최고라 불리는 비단이다.
これは
일본 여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입고 싶어한다는 명품 중의 명품.
これも 縦に裁断します。
니시지노리는 바로 하타시로부터 시작된 것이다.
家族という豪族が京都へ入ってきたわけです。そこで、えー、養蚕の技術を教え、そしてまた織物を教えたという歴史があります。でその後、えー、京都に都が移って、えー、寛永の織物。
하타시가 일본에 전한 선진 문물, 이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토목과 관개기술이다. 교토를 관통하는 가스라강엔 오 세기 무렵 하타시가 만들었다는 제방이 있다.
あの水をたくさん必要とする水田農業、稲作ができなかったんですね。そういうところの開発に韓半島からやってきた秦氏は大きく貢献します。だから本当にそういう秦氏一族がやってきて、京都に先進的な土木灌漑芸術というものを投下して、京都の歴史をが考えてもいいぐらい大きな影響というものをあの京都の歴史と文化に秦氏は残しました。
일본의 천년고도 교토. 이 도시의 문명을 발전시킨 이들은 신라계 씨족 하타씨였다. 바다를 건너간 하타씨의 기술과 문화가 일본의 천년왕도 교토의 기반이 됐던 것이다.